안녕하십니까. 한의학입문TV 강의를 맡은 한의사 이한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참 이게 강의를 하다 보면은 그 간혹 가다가 이제 실수하는 경우가 있는데, 요번에 사실은 요 조문 구삼하고 구사 이렇게 해서 그 조금 전에 나름대로 괜찮게 했는데 마지막에 제가 착각을 해가지고 그 한 줄을 빼먹고 끝나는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다운시켜 버렸더니, 아, 나중에 그 내용이 오히려 조금, 이 강의라고 하는 것도 그 제가 그 기분이 좋고 그 흐름을 탈 때는 잘 되고 어떨 때는 좀 힘들 때가 있어요. 근데 딱 한번 그렇게 딱 하니까 맥이 조금 풀리는데 정신을 집중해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조문도 우리가 가만히 보면은 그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참 비교적 좋은 조문인데, 흉비지병에 이렇게 했을 때 흉비가 뭐죠? 이게 막연하다는 거예요. 예, 흉비가. 중요한 거는 천식 해타, 흉배통, 단기하며, 이게 바로 흉비예요. 이게. 예. 자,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될 게 있어요. 흉과 배가 등 부위가 아프다. 참 이거 있잖아요. 이건 정말로 이거는 근거, 경험을 통해서 쓴 글이에요. 참 잘 쓴 글이에요. 기가 막히게 잘 쓴 글이에요. 자, 우리가 글을 볼 때, 자, 천식, 해타, 호흡곤란과 해타가 A, B, 흉배통, C, 단기, D 이렇게 했을 때 A, B, C, D 이와 같은 증상들이 각개의 증상들이 어떤 영, 어떠한 연관관계를 가지고 있느냐를 우리가 파악해야 돼요. 그죠? 제가 누차 말씀드렸죠? 병증이라고 하는 건, 증후라고 하는 것은 서로 어떠한 원인에 의해서 나타나는 거다. 천식 따로 있고 해타 따로 있고 흉배통 따로 있고 단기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를 억지로 외울 필요도 없어요. 병세의 흐름에 따라서 보면은 이게 이해가 되는 거죠. 그래야지 글이 보이지, 그러지 않고 그냥 집중하지 않으면은 이렇게 좋은 글을 놓칠 수가 있어요. 자, 여기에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자, 문제가 되는 거는 총구맥이 침이지하고 관상엔 조금 소긴삭하면 과로 회백 백주탕으로 치료한다. 과로실은 이제 과로인이죠. 주치가 흉비, 주로 이제 가슴 흉격이 답답한 경우, 겉은 방치로는 담음을 치료한다. 회백도 거의 유사합니다. 예. 이 조문을 우리는 어떻게 읽어야 되느냐 한번 보겠습니다. 자, 흉격 비색한 것을 흉비라 한다. 그러니까 흉비라는 병이 뭐냐? 막연하게 알면 가슴이 저리다. 그게 아니고 흉격 부위가 막혀 있는 거, 이것을 가지고 흉비라고 한다. 예. 이건 제가 막 함부로 갖다 쓴 게 아니에요. 이건 전부 다 예전 사람들이 이렇게 설명해 놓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천식, 해타하면서 단기한 것을 통해 가지고 이것이 뭐죠? 이게 근거잖아요. 이 근거를 통해서 흉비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파악한다. 흉비는 뭐죠? 흉격 비색이죠. 아, 호흡곤란과 침을 뱉고 가래를 뱉거나 숨이 찬 경우를 통해 가지고서 숨이 찬 거, 호흡곤란한 걸 통해서 아, 이 사람은 흉격 비색한 것이구나. 이것을 흉비라고 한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증상은, 여기서 증상은 천식, 해타, 흉배통, 단기죠. 이거는 근거죠. 이 근거에 대한 원인은 당음, 유음이며 맥은 그 담음이 발작하느냐 아직 발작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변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맥상만 가지고 믿으면 안 된다. 발작하면 맥은 긴삭할 수가 있고 아니면은 침지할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상황으로서 맥상을 이렇게 예단하면 안 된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약간 여유를 가지고서 증상, 특히 흉부에 나타나는, 복부나 흉부에 나타나는 증상을 가지고 주점으로 삼아야지 맥상과 가져가면 안 된다. 맥은 참고사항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재밌는 것은 흉배통이에요. 흉, 흉과 배가 동시에 아프다는 거예요. 자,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흉비가, 그러니까 심통이죠. 여기서 비색과 심통이 심하면 심할수록 배 부위가 통증이 더욱더 심해진다. 이 경우 배통은 흉비, 심통의, 심통이 그 압박한 예우다. 반응에 불과한 거다. 자, 여, 여러분 우리가 그 이렇게 요 히프고 여기가 이제 경추, 여기가 이렇게 뒤에 이제 그 견갑골, 여기가 견갑골 여기 있을 때 여기가 격수예요, 격수. 예. 요 부위가 예를 들어서 심수. 그리고 이제 여기, 여기 위주가 비수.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이상일 때는 심장과 폐에 문제가 있을 때, 흉부에 문제가 있을 때 이 부위가 약간 압박감 있고 통증을 느끼고, 예를 들어서 소화기 계통에 문제가 있을 때 여기서 격수 밑에 비, 뭐, 뭐, 비수, 담수, 위수 이런 데가 불편한 거예요. 주로 이런 게 여기는 비뇨기 계통이 문제가 있을 때, 그러면은 심통이라든가 결흉이라든가 이런 거 있을 때 이 부위 심수와 격수 위주의 부항을 붙이고, 부항, 부항요법이죠. 그리고 소화가 안 돼서 급체가 있을 때 비수나 위수 이쪽으로 해가지고서 부항을 붙이거나, 또는 비뇨기 계통에 문제가 있을 때 이렇게 여기다가 부항을 붙이면은 효과가 있습니다. 예. 이거는 현대의학적으로도 어느 정도 예, 개연성이 있죠. 척수신경을 따라서 이 장기가 전부 다 거기에 흐르는 예, 신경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것은 다 나름대로 흉배통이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경우는 자, 환자가 심통은 없어도 배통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배통 어디 부위에 따라서 아, 우리가 추론을 역으로 추정을 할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이거는 또 뒤에 가면 나오니까 이에 배가, 등 부위가 아프고 덜 아프고로서 흉비 심통의 그 병세의 상황 정도를 우리는 파악할 수가 있다. 어떻게 해서 아느냐면은 과로회백이라고 하는 약을 보면 과로회백은 흉, 그 치료 방, 치료가 흉비에 있는 거지 배통에 있는 건 아니죠. 예. 그래서 우리가 심한 경우 우리가 그 갈근탕의 항강증 같은 경우 이렇게 목을 봤을 때 여기가 이렇게 부풀어 올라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목에서부터 이렇게 등 어깨 부위가 이렇게 잘로 이렇게 돼야 되는데 목에서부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심해지면은, 이 항강증이 심해지면은 반대로 역으로 심장 부위로 압박감을 또 줘요. 심장 부위에서 압박감이 심해지면 여기가 부어있는 경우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도 항상 관찰해 봐야 된다. 만져봐야죠. 이렇게 목이 이렇게 가늘게 이렇게 이렇게 정상인데 목이 짧아지면 전부 다 잠재적으로 항강증을 가지고 있고 목의 그 항강으로 인해서 그 굴신분리증이 있을 수가 있다. 예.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전부 다 우리가 그 막연하게 보면 안 되고 항강이라든가 이런 말을 쓰면은 반드시 만져보고 거기 부위가 부풀어 올랐는지 안 왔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개인적으로 흉비, 폐창, 폐위, 폐농의 원인은 담음이다. 옛날 사람들은 해줄 수 있는 게 이것밖에 없었어요. 치료가. 왜냐하면 기질적인 병인 경우는 할 수가 없죠. 수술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현대 관점에서는 아, 얘네들 뭐 참 우스운 놈들이야. 뭐 담음이, 담음 때문에 이게 맞습니다. 담음이. 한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는 맞아요. 이것들, 이것들이 오래돼가지고 치료를 안 하면은 나중에 기질적인 손상이 가면은 그때는 뭐 수술을 해야 되겠죠. 예. 근데 이 담음이 한을 끼지 않으면 열을 끼고 열을 끼지 않으면 한을 낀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정황에 의해 가지고서 이진탕의 가루실이라든가 회복을 가해서 치료하면 된다. 예. 본문의 뜻은 이제 그런 뜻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예. 자, 흉비로 눕지 못하고, 여기서도 보면은 하나의 이것은 서로 원인 관계가 되는 거죠. 흉격 비색하고 심통 때문에 눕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흉비를 아는 게 아니라 어떤 환자분이 잘 눕지는 못한다, 눕는 걸 싫어한다. 그럴 때는 아, 이 사람이 흉비증이 있다라는 것을 역으로 아는 거죠. 이와 같은 근거를 통해 가지고서 흉비를 파악하는 거죠. 그리고 심통, 여기는 등 부위까지 뚫어지게 아픈다. 심통, 배통이 아니라 심통이 철배라고 이렇게 썼다. 이만큼 심해진 거죠. 가로회백 반하탕으로 치료한다. 그렇기 때문에 가로회백 백주탕증을 미연에 치료하지 않아서 장차 심통 철배까지 이르게 되면 이때는 약이 더 증가한다. 만약에 그 지극한 상황에 이르게 되면은 대함흉탕이 발생되기 때문에 이럴 때는 정말로 진짜 그 정도가 심해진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제가 뭐 누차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지만 중경서와 우리가 금궤 요략할 때는 반드시 병세를 근거로 해서 봐야 되는 것은 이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가 한의학을 공부하는데 뭐 고방파, 뭐 후세방파, 뭐 상한, 사, 아니 사상, 사상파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이거 뭐 후세방에도 뭐 여러 갈래가 있겠죠.
반드시 고방은 중경서와 금궤요략에 나오는 처방은 기본방이 중요하, 중요시 여겼기 때문에 이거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거. 여러분 이거는 반드시 거쳐 지나가야 돼요. 여러분들이 나는 고방파가 아니다 하더라도 이 길을 반드시 지나가야 된다는 거, 이건 명심하셔야 됩니다. 이거, 이 길을 지나가야지만이 후세방과 사상방이 더 잘 보여요. 저는 이거를 무조건 비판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왜 고방을 해야 되냐? 고방은 철저하게 증거, 경험을 통해서 그래도 글을 썼다. 예. 후세의 얘기는 다소 관념적인 게 많아요. 그리고 잘못하다 보면 미로에 빠진단 말이에요. 자, 흉비로, 흉비로 심중비기하고 기결제흉하야 흉만하고, 참 이것도 잘 쓴 거래요. 협화역해가지고 심을 이렇게 찌르듯이 하면은 지실, 회백, 계지탕으로 치료하거나 인삼탕으로 치료한다. 여러분 여기 보면 알겠지만은 지실, 후박, 회백, 계지, 과루인이죠. 여기는 인삼탕은 인삼, 감초, 백출. 요거에 이제 백복으로 들어가면은 사군자탕이죠. 그러니까 인삼탕이 사군자탕보다 더 강력한 거예요. 그러니까 심화가 그냥 영만 하면은 사군자탕류로 써도 돼. 백복이야. 영계출감탕이라든가 이렇게 사군자탕류 써도 되지만 심장 부위로 뭔가 이렇게 다소 압박감이 있고 찌르듯이 조금 그러다 그럴 때는 반드시 건강을 써야 된다. 그래서 고방은 이런, 이런 점이 있어요. 자, 생강보다 건강이 그 위내에 그 뭐랄까 더 강력한 어떤 그 축수작용이 있다는 거예요. 건강이. 백복령은 약간 이렇게 경계라든가 동계를 눌러주는 작용은 강하지만 이와 같이 번조증이 있다든가 심장 부위에 약간 찌르듯이 약간 압박감이 있다든가 그럴 때는 백복령이 거기에 미치지 못한다는 거. 그러면은 인삼탕 대신 사군자탕을 쓰면 틀릴까요? 그건 아니죠. 약간 확률이 떨어진다는 거 차이예요. 자, 여기서 우리는 흉비는 병명이고 기가 흉에 뭉쳐있다. 이거는 병인이죠. 설명인 거예요. 예. 심, 흉, 심중비, 흉만, 협화역, 창심은 병증이다. 무릇 협화에, 협화가 역해가지고 심장을 찌르는 것은 수기가 협화에 가득 차서 심장 부위로 압박한 것이다. 예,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은 이 제목에서 제가 설정, 수기는 항상 진동하면서 상충한다. 우리 몸은. 예. 언제 더 진동하면 삼자, 가만히 잠재하고 잠재적으로 잠복해 있다가도 외감이라든가 스트레스라든가 어떠한 조그만한 영향을 받게 되면 우리 몸은 수기가 안에서 진동하면서 상충한다는 거예요. 말을 많이 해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머리가 벌써 묵직해지고, 예, 기가 올라오면 사실은 수기가 압박하는 거죠. 그래서 무조건 머리가 아픈데 뭐 무슨 뭐 천궁나조산이라든가 자꾸만 뭐 이런 약부터 쓰는 게 아니라 일본 고방파들은 두통 같은 경우나 두중이나 현훈증에 오령산부터 썼다는 거예요. 걔네 그 사람들은 오령산을 거의 육십 퍼센트, 이거 뭐 지나쳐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를 오령산을 먼저 썼다는 얘기예요. 나름대로 이유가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 이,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아씨, 일본 놈들 뭐, 뭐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나중에 잠깐 보니까 이게 다 근거가 있더라고요. 자, 수기 상역하야 상역하는데 어떤 경우는 심장을 약간 압박감도 주기도 하고 어떤 경우는 심장을 이렇게 찌르듯이 통증을 유발시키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심장의 그 부위 상태를 따라서 지실, 회백, 계지탕으로 치료하거나 인삼탕으로 또한 주지한다. 그런즉 처방의 의도는 뭐 흉비, 기결제, 병명이나 병인에 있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유음의 정황에 있다. 예. 이걸 제가 뭐 제가 설명하는 방식은 항상 이렇게 돼 있죠. 병명과 병인에 있는 게 아니라 어떠한 정황, 예, 그 정황을 통해서 병독이 무엇이냐 이것을 보는 거죠. 그러니까 거담을 시켜주는데 이 거담을 한이 꼈기 때문에 건강이라든가 부자를 써야 되느냐, 아니면은 황련이나 황금이나 주교를 써야 되느냐, 아니면은 열이 심해서 갈증감 유발됐을 때는 석고를 쓰냐, 여기에 따라서 갈라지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본방의 병증과 중경서의 영계출감탕의 심화영만 기상 충용과 비슷하지만 처방의 약물로 복용한 본방이 다소 내실에 더 치중돼 있다. 조금 더 그거보다는 병세가 좀 강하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영계출감탕보다는 이게 더 병세가 강한 거다. 양방 사이에 경중과 허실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어느 정도 알 수가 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영계, 영계출감탕을 써보고 치료가 안 되면 거기다가 반하 회백 같은 거를 첨부해서 쓰면 되죠. 거기다가 건강을 더 집어넣고 쓴다든가. 그렇기 때문에 막연히 인삼탕이나 사군자탕으로 비위가 허약할 때 보호하는 약으로 여기는 것은 실질적으로 이 비위가 왜 허약해지게 된 원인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다. 예. 그래서 제가 자꾸만 사군자탕은 단순히 비위의 허약을 보호하거나 기, 기가 약해진 걸 보하거나 이런 식으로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것은 사군자탕, 인삼탕은 심화에 크게 보면은 심화의 유음증 같은 경우, 이로 인해서 심화역만 이와 같은 구체적인 증상을 가지고서 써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게 고방과 후세방을 이해하는 예, 차이점이라고 예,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 말은 예, 좀 명심했으면 좋겠어요. 막연히 인삼탕이나 사군자탕으로서 비위가 허약하면 보한다. 뭐 틀린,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러나 이것은 근거에 따른 말이 아니라 그냥 막연한 말이에요. 그래서 막연이라 했잖아요. 이것은 실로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은 도대체 소화기가 왜 약해졌는가를 이해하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예. 우리가 고방을 통해서 조금씩 우리의 사고방식을 교정해 나가면은 예, 후세방을 공부하는데 도움이 굉장히 많이 돼요. 예, 후세방이나 어떤 처방들을 딱 보면은 자기 나름대로 그게 보여야 돼요. 처방의 의도가. 그게 안 보이면 공부가 아직 미숙한 것이다. 이렇게 예, 보면 됩니다. 예, 오늘 강의를 여기서